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편안한 일요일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봄비가 내려서 원래 오늘 야외 작업을 하는 날이었는데요. 야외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아, 아침부터 오후까지는 어, 봄비가 내리는 그런 일기가 이어지고 있어서 외부 작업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알뚱지를 아침에 작업을 하고 이제 차 한잔 마시고 이제 바깥에 나가서 어제 하지 못했던 일들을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이제 그 작업이 마무리가 되게 되면 귀간 후에는 해가 지는 저녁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도 작업을 하면서 간간이 홍천 산나물에 대한 질문과 어, 답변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어, 오늘은 어, 전화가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간간이 이 나물 구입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제가 해드렸고, 또 다른 농산물 옥수수 가루라든지 옥수수 알곡, 그리고 홍천 어, 누룽지 향쌀, 홍천 백향미, 또 마른 나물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농산물들은 어, 내일 준비가 돼서 월요일이기 때문에 오후 두 시 전에 주문되는 건에 대해서는 당일 발송을 해드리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화요일 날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평소와 달리 월요일 날은 홍천 e신선 농장에서 출발하는 택배차가 어, 대체적으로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여기서 화물을 싣고 떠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오후 세 시 이후에 주문을 하시는 경우에는 화요일 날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아, 요새는 홍천 산나물, 생곤달비 나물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신데요. 어, 식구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으시면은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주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장아찌로 담으시거나 나눠서 드시는 분들은 삼, 사 킬로그램 주문을 하셔서, 어, 나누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생나물인 경우 주문하신 주소지로 보내드리는 날 바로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 나물은 바로 포장이 돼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떠나게 되기 때문에 아주 신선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홍천 산나물 품질이 우수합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하여튼 빠른 작업을 하고 얼른 발송하는 시스템을 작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오후의 영상을, 어, 꽤 여러 장 찍게 됐는데요. 오늘 마무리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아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